주간아 레드벨벳, 이수만 선물 획득 대결 게임 적극 참여. 주간아이돌의 걸그룹 레드벨벳이 뜬다. 오는 이십구일 방송되는 엠비씨 에브리원 주간아이돌에서는 신곡 피카부로 퍼펙트 히트를 예고한 레드벨벳이 출연해 색다른 모습을 선사할 예정이다. 신곡 피카부로 컴백하자마자 차트 상위권을 점령하고 있는 레드벨벳이 일 년 이 개월 만에 주간아이돌에 출연, 한층 더 레벨업된 예능감을 아낌없이 발산했다. 이날 레드벨벳은 소속사 사장님의 개인 카드를 건 선물 획득 대결 쇼미 더 사카에 도전했다. 이번 레드벨벳 편에서는 특별히 쇼미 더 사카 대신 소속사 사장님인 이수만 사장의 이름을 따 수카로 변경, 카드 대신 이수만 사장님의 사진이 등장해 레드벨벳을 놀라게 만들었다. 하지만 당황하는 것도 잠시뿐 레드벨벳 멤버들은 실용성 높은 선물부터 남다른 스케일의 소원까지 각양각색 소원을 얘기하며 한층 격양된 모습을 보였다. 이날 레드벨벳은 아이돌 사이에서 큰 유행으로 번지고 있는 드라마 명대사 더빙 연기부터 온 몸을 던진 왕관 뺏기 게임 등 다양한 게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열띤 모습을 보여 모두를 놀라게 했다는 후문. 또한 평소 두 배속의 장인이라 불리는 레드벨벳은 신곡 피카부 두 배속 댄스에 도전해 명실상부 두 배속 댄스 장인의 면모를 선보이며 모두의 찬사를 이끌어내기도 했다. 사장님의 카드를 건 레드벨벳의 우당탕탕 게임 대전은 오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 엠비씨 에브리원 주간아이돌에서 공개된다.